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팔월 십육일에 업로드된 이번주 데스티니 소식에 관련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 내용은 없는데, 아, 별 내용은 없는 게 아니고 짧은 내용이긴 한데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아, <laughs> 중요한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쭉 보도록 하십시오. 이천이십사 년 지씨엑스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팔월 십육일과 십칠일에 소수 정예 멤버들이 있고 코즈모와 디엠지가 쇼플로어에 있을 거라고 해요. 그리고 저번에 이제 칠월 십팔일자 데스티니 소식에서 나온 내용이었던 이제 지씨엑스에서, 어, 특별한 것을 플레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메달과 시련의 장 핀 같은 것을 획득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건 실문이죠. 자, 뭐 그런 게 있으니까 어차피 우리는 못 가잖아요. 그쵸? 외국 놈들도 아니고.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팔 대 팔 참새 점령도 지씨엑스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맞붙게 되는데, 요거를 이제 못 하시는 분들도 이제 그 집에서, 어, 집에서 요 모드를 할 수 있습니다. 주말 동안. 그렇지만 팔월 이십팔일부터 이 주 동안 이 실험 모드를 다시 또 테스트할 수 있다는 거예요. 팔 대 팔이니까 정신이 엄청 없을 겁니다. 근데 제가 좀 애매한 게, 왜냐면 정신없는 거보다는 전장이 너무 작아요. 지금 여러 가지 전장도 삭제된 바 있죠. 어, 삭제된 바 있어가지고 그 전장은 좀 가져와야 되는 게 맞고, 데스티니 원에 있던 전장 중에 완전 큰 전장이 있거든요. 그 참새도 탈 수 있었고, 기갑단 그 탈 것이랑 그런 게 맵에 곳곳에 있었어. 기갑단 탈 것, 그 다음에 이제 몰락자 탈 것 등이 곳곳에 있었어요. 그걸 타가지고 적들을 죽일 수도 있었거든. 그런 맵 같은 게 어, 좀 원에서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팔 대 팔 정도 되면 그렇게 해야 돼. 아무튼 그랬으면 좋겠다는 희망사항이었습니다. 네, 팔 대 팔이면 정신이 없으니까요. 자, 다음 더 경이로워지는 주례 물품입니다. 자, 이거는 너무 중요한 내용인데, 경이 직업 전용 방어구를 얻는 분들이 이제 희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여러 가지가 생기는데 이십일일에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데스티니 투 팔 점 오 점 영 점 이 업데이트와 함께 주례 소지품이 업데이트가 되고요. 위식 엔그램, 경이 암호 또는 레이드 배너가 들어가 있는 와일드카드 품목을 주례 이상한 품목 카테고리로 이동시킨다고 해요. 그 다음에 매주 경이 직업 아이템이나 경이 암호를 위한 공간을 만들 예정이라고 합니다. 요게 중요합니다. 주례 경이 직업 아이템은 직업 전용 방어구를 말하는 거예요. 이상한 동전 사십일 개로 획득할 수 있고 무작위 특성이 부여된다고 합니다. 이게 주마다 한 개는 아닐 것 같습니다. 이상한 동전은 이제 파밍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상한 동전은 소유량이 딱 정해져 있죠. 그래서 각 캐릭터에서 두 개의 운명 임무를 완료하고 정식 획득 경로를 잠금 해제해야만 경이 직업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상한 동전 사십일 개로 줄한테 구매를 하려면 두 개의 운명 임무를 완료하라는 소리예요. 지금도 여러분들 두 개의 임무, 어, 그 운명 임무를 완료하지 않으면은 그 저기서 안 나와요. 창백한 심장에서 뭘 해도 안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걸 깨야만 여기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약간 애매한 내용인데 경이 직업 아이템이 제공되지 않는 경우라고 써있어. 이게 번역이 돼가지고 좀 이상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확실한 걸 모르겠죠. 어. 경이 직업 아이템, 그러니까 내가 두 개 운명을 클리어하지 않아가지고 여기서 경이 직업 아이템을 살 수 없는 상태 라고 말하는 건지 아니면 다른 걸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경이 직업 아이템이 제공되지 않는 경우 대안으로, 대안으로, 그러니까 대안으로니까 이거 대신이라는 소리예요. 경이 직업 아이템 사는 거 대신. 대안으로 이상한 동전 칠십구 개로 경이 암호를 계정당 한 번만 구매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요건 되게 이상한 것 같아요. 어, 경이 암호를 계정당 한 번만 구매할 수 있다는 게 이게 그 경이 직업 아이템이 제공되지 않는 경우라고 했으니까 요거랑 요거랑은 같은 위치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무튼 나와야 봐야 안다. 나와 봐야 안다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이 카테고리를 이용할 수 있게 되는 첫 주간 팔월 이십사일에는, 그러니까 다음 주 이제 토요일이죠. 줄의 경이 직업 아이템 판매가 보장되지만 이는 그의 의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 주부터는 다시 무작위로 경이 아이템을 판매하게 될 것입니다. 응? 보장된다? 아, 고정 특성이라는 소린가? 아니, 왜냐면, 아, 이게 뭔 소리, 요거랑 비슷하게 한글 번역 때문에 그런 건지. 자, 그러니까 보장되지만 이는 그의 의지가 아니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는 다시 무작위로, 그러니까 여기 무작위로 경이 아이템을 판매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나왔으니까 이십사일에는 경이 직방의 그 특성이 고정된다, 뭐 요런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아, 자, 아무튼 뭐 그거는 이제 봐야 알겠습니다. 약간 애매해요. 요 줄이랑, 예, 요 줄이 약간 좀 애매하게, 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음 주에 돌아오는 최신 시험 무기입니다. 오시리스 시험의 최신 숙련자 보상이 추가되길 기다리셨던 분들 주목해주세요. 주말 동안 무절, 무결점을 달성한 분들을 위한 보상으로 내일 아이샤의 보살핌 숙련자 버전이 돌아옵니다. 근데 돌아오는 건데 추가되는 건 뭐야? 어, 아이샤의 보살핌은 그 파동소총 두 발씩 뚜둥뚜둥 나가는 거, 그걸 말하는 거예요. 예, 그건데. 자, 그리고 다른 거 봅시다. 개선된 지속의 토겐권을 가지고 세 명으로 화력팀을 구성하여 경기에 참여할 경우 패배에도 승리를 제거하지 않기 때문에 친구들과 함께 일요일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지속의 통행권 개선된 거를 테스트해 보라고. 아, <laughs> 아이샤의 보살핌을 위한 멋진 특성 조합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 이거는 왜 알려줘? 아, 죽여버려, 씨. <laughs> 그리고 이십사일 시작되는 경기장 권능광장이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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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번 주에 아이샤의 보살핌이고 다음 주, 다음 주 이제 주말에는 사유라의 분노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권운광장은 여기고 다음 이번 주는 알 수 없네, 그치? <laughs> 이번 주는 알 수 없고 이제 다음 주, 다음 주. 그러니까 지금의 다음 주, 아, 다음 주가 맞지. 아, 다음 주는 다음 주지. 그러니까 이번 주 말고 다음 주요. 이번 지금 금요일이니까 이번 주 거는 권운광장 아니고 샤유라 분노가 아니고요. 이번 주는 맵을 모르고요. <laughs> 그리고 내일은 아이샤의 보살핌 숙련자 버전을 얻을 수 있어. 자, 멋진 스케이트 보드입니다. 지점의 두 번째 주가 새로 시작되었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번지 보상으로 제공되는 스케이트보드를 확인해 보세요. 천 개만 제작되는 한정판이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어쨌든 도전을 완료하고 번지 스토어에서 사라고. <laughs> 어, 스케이트보드 필요 없는 사람들은 필요 없지. 어, 보지 마세요, 여러분. 자, 알려진 문제상 이벤트 도전을 완료해도 불꽃 파수꾼 업적에 기여하지 않아 파티 광칭으로 잠금 해제할 수 없는 문제가 있고요. 지점 방어구 후광이 여러 시험 방어구 세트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예, 이거는 지금 많이 보고되고 있는 버그입니다. 네, 후광을 완료를 해도 안 나오는 버그가 있어요. 후광을 얻기 전에 방어구 합성을 통해 지점 방어구 세트를 잠금 해제하면 나중에 후광을 얻고 나서 잠금 해제된 장식에 후광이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해당 문제는 향후 업데이트에서 수정할 예정이고요. 향후 방어구 합성을 통해 외향 사용자 지정에서 이 방어구의 기본 버전과 흰색 후광 버전을 모두 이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원래 예전부터 지점 세트에 원래 버전이랑 후광 버전을 따로 이제 언락을 할 수 있었어요. 우리 그 저거에서 그 색상 변하는 버전은 사는 거잖아. 그거는 상관이 없고 그냥 후광, 하얀색 후광이죠. 얻는 버전이랑 그냥 기본 버전을 언락을 할 수 있었거든. 어, 근데 그게 지금 안 되니까 음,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건 매년 계속 나오는 건데 얘네들 왜 이따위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시련의 장 경기 종료 후에 때때로 천사 화면이 예, 뜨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 뭐 그렇다고 해요. 자, 그리고 쭉 보는데 아유 씨발. 예, 뭐 없습니다. 이게 끝이고 제일 중요한 내용은 줄이 직업전용 방어구를 판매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